하나원큐 K리그1 2022 29라운드 경기 FC 서울과 수원 삼성의 슈퍼매치 생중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비 예보는 후반전 거의 이제 막판에 좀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자, 서울의 선발 라인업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양한빈 골키퍼가 출전하고요. 포백 라인 이태석, 이상민, 박동진, 윤종규입니다. 자, 허리 라인에는 기성용 선수가 혼자 서게 되고요. 이선, 나상호, 케이지로, 팔로세비치, 강성진, 그리고 최전방에는 일류첸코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밀린코비치 사비치나 임모빌레를 완전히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수원 삼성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양형모 골키퍼가 장갑을 끼게 되고요. 오늘 역시 포백입니다. 이기제, 불투이스, 고명석, 김태환. 자, 미드필드에는 정승원, 이종성, 류승우 선수가 서게 되고요. 전방 쓰리톱 전진우, 오현규, 강현묵 선수가 나섭니다. 자, 통산 98번째, 그리고 컵대회 포함해서 통산 107번째 슈퍼매치가 시작됐습니다. 전진우, 자, 속였습니다. 전진우 슈팅 기회 끌고 갑니다. 전진우, 자, 찔렀어요.
오, 이게!
그대로. 네, 하지만 골키퍼 잡아냅니다.
야, 전진우 선수의 전진 드리블.
네, 전진우가 좁은 공간 썰고 들어가면서 류승우에게 스루 패스를 넣어줬는데요.
네.
팔로세비치가 준비하는 코너킥. 자, 일류첸코가 집중 견제를 받고 있습니다. 불투이스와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넘겼습니다. 자, 머리치 이상민!
걸려요. 네.
네, 하지만 골키퍼 품에 안깁니다. 중앙 수비 이상민의 헤더. 하지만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자, 길게 뽑아줍니다. 류승우 쪽 헤딩으로 끊어내는 박동진. 정승원이 헤딩으로 또 한번 투입했습니다.
예, 빠지면은 기회입니다.
팔로세비치 스루패스입니다. 자, 나상호 왼발 슛!
나상호!
돌아갑니다. 팔로세비치의 깊숙한 스루패스, 나상호의 왼발 슈팅.
서울 같은 경우도 부상자가 좀 많았잖아요. 그런데다가 depth가 좀 엷어지다 보니까 좀 힘들었어요.
네, 어우, 뒷공간이었습니다만 이상민이 잘 잘라고요.
아, 오.
또 한번 강현묵이에요.
이거 잘라서요.
강현묵 1대1입니다.
강현묵이에요. 강현묵!
강현묵 내주고 슛!
강현묵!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뭐예요?
이걸 놓칩니다. 오현규.
아, 열립니다.
스루패스예요. 팔로세비치 오른발로, 하지만 불투이스 잘라내고 강성진!
오, 이거 왼발로 걸려요.
오!
아!
걸렸어요.
슈퍼 세이브예요.
다시 한번. 네, 아, 양형모 골키퍼 잘 막아냈습니다.
야, 지금 강성진의 주발이 왼발에 걸렸는데요.
네, 차하, 양팀이 득점과 다름없는 상황을 한 차례씩 주고받았습니다. 하지만 스코어는 여전히 0대0. 정승원 케이지로 정승원을 붙었고요. 강현묵을 합니다. 강현묵 몸싸움 이겨냅니다.
강현묵, 자, 오현규예요.
공간으로 밀어줍니다. 오현규입니다. 오현규 가운데 전진우 있습니다. 오현규, 자, 천천히 돌아 들어갈 채비 잡아놓고 약간 삐끗했습니다. 오현규 박동진과 1대1입니다. 넘겼습니다. 하지만 옆그물입니다.
아하.
안병준과 오현규가 이제 함께 서게 되면 위력이 또 배가 될 수 있는데요.
네.
이기재가 잡았습니다. 이기재 크로스 넘깁니다.
와, 들어갔어요.
그대로 슛!
오현규 선제골 결국은 기록합니다.
자, 오현규 4경기 연속골입니다.
대단합니다. 오현규.
이기제의 왼발 네.
칼날 크로스예요. 잡아놓고 이 얼리 크로스 완벽하게 오현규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뭐 지금은 옵사이드 이슈도 없습니다.
네.
뒤에서 빠져들어갔기 때문에요.
아, 완벽한 터치. 그 전에 부산에서의 4골까지 포함해서 이번 시즌 7번째 골맛을 봤습니다.
또 안병준 선수가 기가 올라가지 않았어요.
안병준! 자, 안병준! 맞고 벗어납니다. 자, 코너킥 헤딩! 벗어납니다.
또 한 번이네요.
네, 이번에도 안병준.
네.
다시 한번 코너킥, 이번엔 짧게 연결합니다. 받아주고 올렸어요.
오, 들어갔어요.
추가골 기록합니다.
안병준이에요.
안병준 수원 삼성 두 번째 골. 자, 옵사이드인가요?
키가 올라갔어요.
키가 올라갔어요. 키가 올라갔어요. 네. 자, 수원 벤치와 서포터들은 세레모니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옵사이드 선언이 됐고요.
안병준 말고 다른 선수들이 옵사이드 위치에 있었고, 네, 골이에요.
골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얘기한 거예요.
골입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병준 선수는 뒤에 있었단 말이에요. 불투이스는 앞에 있었지만 이 플레이에 간섭과 방해를 했냐는 거죠.
이기제 왼발로 올렸습니다.
올라가요. 와,
자, 지금 이기제의 왼발은 완전히 예리한 정조준이 돼 있습니다.
네.
이종성 빼줍니다. 정승원, 이기제. 자, 마지막 공격 가나요? 전반전 종료됩니다. 자, 최근 몇 년 동안 가장 치열했던 전반전으로 보이는데요. 슈퍼매치 전반전 수원이 2대0으로 앞선 상태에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서울이 오른쪽 진영, 그리고 이제 수원이 왼쪽 진영으로 바꿨습니다. 지금 서울은 중원을 임민혁과 K0로 세워놓고 앞쪽에 조영욱과 강성진, 일류첸코, 나상호까지 공격이 4명이 됐습니다.
이러면은 전문적인
슛! 솟구치고 말았습니다.
K0.
K0 다시 한번 일류첸코가 이선에서 잡고요. 일류첸코! 네. 일단 시원하게 한번 때려봤습니다.
네.
자, 올라가는데요. K0 강성진에게 넘겼습니다. 강성진 왼발 크로스! 자, 헤딩! 아, 뜨고 말았습니다. 조영우 머리에 맞았지만 좀 높이 뜨고 맙니다. 강성진에게, 강성진 하지만 걸렸습니다. 이번에도 이종성이 끌어내고, 자, 안병준 뛰어가는 오현규에게 넘겼습니다.
이거
오현규, 서울의 수비진들은 좀 남아있는 상황. 빠르게 복귀하는, 오! 나상호의 충돌이에요.
지금 카드가 하나 있었는데요. 카드가 있었는데, 아, 퇴장이에요.
퇴장이에요.
나상호 퇴장. 서울의 주장 나상호가 경기장 밖으로 쫓겨납니다. 서울이 치명적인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판단 너무 아쉽네요.
자, 찔러줬어요. 정승원!
정승원!
양한빈 골키퍼가 잘 막아냅니다. 코너킥입니다.
들어가는 정승원 선수를 보면서 킥을 하는 척하고 스루 패스를 넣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대편으로 완전히 정승원이 속일 수 있었는데 양한빈 골키퍼가 각도를 잘 좁혔습니다. 자, 사이 공간으로, 하지만 불투이스 처리합니다. 이상민, 공중력 열렸어요.
자, 이거 빠지면은 가운데 오현규예요.
열렸어요. 3대2에요. 3대2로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자, 빠르게 갑니다. 가운데 오현규 있습니다.
아, 열려요.
오현규에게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들어갑니다.
그대로 골! 3대0입니다. 3대0 슈퍼매치 3대0 스코어가 나섭니다.
이 볼이 흘러버렸기 때문에 센터백이 경합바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뒤가 없어요.
기성용만 남아있었던 상황, 결국은 뒷공간 패스가 들어가면서 오현규 골키퍼까지 제거한 상태에서 완전히 빈 골문에 쐐기골을 박아넣습니다.
네.
자, 일단 벗어났습니다. 스로인 일류첸코에게, 일류첸코, 고명석이 나와서 마크했고요. 이종성 전진우에게 넘겼습니다. 또 한번 역습에 들어가는 수원 삼성입니다. 자, 이기제와 전진우 함께 올라갑니다. 가운데 안병준이 있습니다. 오현규는 아직은 많이 올라서서 전진우! 자, 과감하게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때려봤던 전진우 클리어링합니다. 또 한번 이상민이 붙여주고 이기제가 바깥발로 밀었습니다. 오현규 따라갑니다. 오현규예요! 오현규예요! 오현규! 자, 제꼈어요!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오현규!
아!
아!
해트트릭이 무산됩니다. 완전히 제껴놓고 골키퍼를 1대1로 마주했지만 one post 슈팅은 좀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야!
기성용 찔러주고 돌아섭니다. 강성진. 하지만 뒤쪽에서 정승원이 기다립니다. 사리치 바로 전개합니다. 염기훈에게 앞에 뛰고 있는 김태환에게 넘겼습니다.
김태환이에요.
김태환 달려갑니다. 기성용 빠르게 복귀합니다. 김태환. 자, 과감하게 김태환. 자, 기성용 앞에 두고 슛!
니어를 봤어요.
니어 포스트 노려봤습니다만 벗어납니다.
아, 근데 이거 잘 때렸네요. 예, 1대.
네.
아, 염기훈 잘 돌았어요.
네, 찔러줍니다.
이게 어떻게 되나요?
그대로 안병준. 하지만 처리하는 양한빈 골키퍼입니다.
아, 역시 염기훈 선수의 전진 패스, 시야, 킥 좋습니다.
네, 양한빈 골키퍼가 자, 빠르게 읽고 나오면서 다행히 잘 처리했습니다.
흐름이 안 좋고 두 골을 뒤져 있는 상태의 퇴장은 경기를 너무 어렵게 만들어 것 같아요.
네, 임민영의 일류첸코, 일류첸코 접어놓고 그대로 내주고 임민영!
아하!
네, 벗어납니다.
코너킥이네요.
코너킥, 기성용의 코너킥, 헤딩!
오! 들어갔어요!
일류첸코 만회골 기록합니다. 3대1로 추격하는 FC 서울.
서울 유니폼을 입고 슈퍼매치에서 첫 골을 만들어주네요.
그렇습니다. 정한민 선수가 공중경합을 아주 잘해줬고요. 정한민의 헤더로 양형모 골키퍼가 넘어진 상태 일류첸코가 꽂아 넣었습니다. 이제 추가 시간이 나올 텐데요.
추가 시간이
추가 시간 4분.
4분 주어졌네요.
자, 연결도 네, 아쉽습니다.
와, 미끄러웠어요.
다시 한번 슛! 들어갔어요!
아니, 아니야. 옆그물, 들어갔나요?
아, 옆그물이군요.
옆그물.
옆그물이에요.
옆그물. 자, 이 장면인데요. 자, 오픈되네요.
자, 열렸습니다. 크로스! 오! 자, 조금 전에 김진야의 골이 들어갔다면 몰랐는데요.
자, 이거 열려 있어요.
올라갑니다. 역습에 들어가는 수원. 마나부 내주고 김태환 막아냅니다.
김태환!
막아냅니다. 양한빈 골키퍼. 자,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기제 크로스 연결. 헤딩으로 기성용 처리. 김태환. 네, 굴절돼서 벗어납니다.
이건 옵사이드예요.
옵사이드입니다.
네.
자, 1분여가 남았습니다.
좀 붙일 것 같네요.
직접 가나요? 자, 기성용 올렸습니다.
붙일 것 같아요.
헤딩! 네, 처리됩니다.
아하.
그리고 잡아놓고 윤종규 올렸어요.
이게
헤딩! 다시 한번 김진야 끌고 갑니다. 김진야. 자, 크로스! 하지만 헤딩 처리.
아하.
자, 끝까지 집중을 하고 있는 서울. 경기 종료됩니다.
4분은 지났네요.
경기 종료. 슈퍼매치 수원 삼성이 3대1로 FC 서울을 꺾고, 자, 순위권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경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자, 수원 삼성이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는 서울에게 모두 졌습니다. 좀 어려운 승부를 해왔었는데 이 중요한 순간에 원정에서 3골을 넣으면서 이겼고요. 서울 입장에서는 오늘 센터백의 부상의 여파, 그리고 후반전에 나상호 선수의 퇴장이 경기를 힘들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위대함을 향한 길, 갈증 그리고 땀. 게토레이의 수분, 미네랄, 에너지 재충전. 내일 더 위대해질 수 있다. 글로벌 넘버원 스포츠 음료 게토레이.